오늘의 주인공, 감이 오시나요?
안녕하세요. 나방이 배추 누나 김유정입니다.
저는 나방이 배추 형 김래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방이 배추 큰 누나 김규희입니다. <laughs>
나방이가 올해로 일곱 살이 되거든요. 근데 보통 고양이가 이제 칠 년 정도 지나면은 나이도 먹고 해서 아픈 것도 걱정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나방이가 뚱뚱하다 보니까
언뜻 봐도 식판 크기가 예사롭지 않죠. 푸짐한 사이즈와 순둥순둥한 얼굴, 첫째 나방입니다. 야무지게 두 팔을 모아봐도 숨길 수 없는 거대한 덩치. 으, 저... 상상 그 이상의 몸매. 헉, 나방아, 이게 정말 다 뱃살인 거니? 같은 옷 다른 느낌. 체격은 무려 동생 배추의 두 배.
음, 배추는 사실 나방이랑 체격 차이가 많이 나서 사람들이 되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고양이인 줄 아시는데 <laughs> 사실 몇 개월 차이 안 나는데도 배추는 되게 애기같이 하고.
이렇다 보니 나방이와 배추는 동갑인데도 아빠와 아들 사이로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망부석 같은 나방이를 움직이게 하는 마법의 주문, 바로 급식기에서 사료가 쏟아지는 소리입니다.
어, 벌써 밥 시간인가?
뒤늦게 배추도 합류해보지만 사료 앞에 자리 잡은 나방이에게 빈틈이란 있을 수 없죠.
김배추 왜 안 먹어?
그러니까 안 비켜주네?
나방이가 안 비켜주는 거야?
응.
음, 음, 맛있다.
오늘도 배추는 멀리서 입맛만 다시는 신세네요. 한 번 먹기 시작하면 쉽게 멈추지 않는 나방.
안 되겠다, 나방이.
먹고 싶은데.
많이 고팠나 보다. <laughs> 배추 울잖아.
아, 나도 배고프다고.
결국 배추에게 밥을 따로 챙겨주는 보호자. 이러다가 애꿎은 배추만 살이 빠지게 생겼습니다.
지금 나온 게 둘이서 같이 먹는 양이에요?
어, 네, 밥은 진짜 최소한으로 주고 있어요.
나방이가 밥그릇에 얼굴을 파묻은 지도 십 분이 지났는데요. 배추가 먹을 사료까지 혼자서 싹 비웠습니다.
나방이가 저기 가리니까 배추가 들어갈 공간이 하나도 없는데.
네. 네, 그래서 밥그릇을 하나 더 사야 되는데 제가 이제 막 돈 벌기 시작해서 좋은 거를 하나둘씩 늘리고 있는 상태예요. 사료만 계속 먹고 저희가 자율배식을 했을 때는 가득 쌓아놓으면은 이제 한 삼십 분에 한 번씩 가서 조금씩이라도 계속 밥을 자주 먹었었어요. 우선 사료를 바꿨었는데 유기농 사료는 입에 안 맞는지 둘 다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래도 먹는 것 중에 제일 잘 먹고 있는 다이어트 사료 먹이고 있고 자동급식기로 바꿔서 양도 조절을 하고 나오는 시간도 정확히 하게 조절을 하고요.
아직 배가 덜 부른 걸까요? 급식기 근처를 서성이는 녀석. 나방아, 그런다고 밥이 나오겠니? 어, 이게 대체 무슨 일이죠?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듯 능숙하게 사료를 빼먹는 나방.
그냥 계속 먹어요.
오전 얘 계속 빼먹는데요?
걔 원래 빼먹어요.
알아서 먹이를 구해.
눌러라, 그러면 밥이 나올 것이다. 보란 듯이 무제한 뷔페를 즐기는데요.
말리셔야 될 것 같은데 계속 빼먹는데.
스스로 먹이를 구해.
급식기의 정체는 사료 자판기였네요. 나방이를 자극할 장난감은 정녕 없는 걸까요?
에, 뭐가 지나갔냐?
무관심의 절정.
냉혹한 장난감의 세계, 무참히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반응이 없네요.
나방, 나방 이거 봐봐.
아, 아까부터 왜 이렇게 귀찮게 하냐고.
취업 기념으로 장만한 자동 사냥놀이 장난감도 찬밥 신세가 따로 없네요. 출구가 보이지 않는 비만의 악순환. 이렇게 게으른 생활을 하다 보니 점점 살은 오르고 천근만근 무거운 몸 때문인지 아무 데서나 드러눕기 일수.
살쪄서 안 귀여운 건 사람밖에 없어.
너무 건드리고 싶지만 꾹 참고 있다.
언제 할 거야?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작진마저 홀딱 반해버릴 만큼 치명적인 매력을 뽐내지만 마냥 귀여워할 수만은 없는 노릇.
지금 빨리 환경 개선하고 아이 먹는 양 조절을 정확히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움직임, 놀이할 수 있도록 그 사냥 본능 일깨워주기까지를
네. 음. 네.
해주는 게 오늘 제 사명입니다.
아, 네.
사명. 자, 첫 번째 솔루션.
네.
나방이 먹는 양부터 먼저 철저하게 관리를 할게요.
네.
핵심은 정량 급식. 급식기 대신 밥그릇을 사용해야 합니다.
네.
다이어트 할 때는 각각 장소에서 각자가 먹고 보호자분이 감독을 하셔야 돼요.
아, 네. 네.
그래서 배추 먹어도 돼요.
배추 밥 먹어.
음. 그리고 나방이
맘마, 맘마.
좋아요. 이런 식으로 서로가 서로 걸 먹을 수 있도록 보호자분이 꼭 관리 감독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 네네. 네.
각자의 공간에서 각자 정해진 식사량만큼 먹을 수 있도록 보호자가 관리하는 게 포인트. 이 솔루션은 나방이뿐만 아니라 배추를 위한 것이기도 하죠.
보통 이렇게 밥 먹는 시간이 뭐 그래도 한 십 분 정도 걸릴 거예요. 길어도.
네.
그 정도 시간은 내주실 수 있죠. <laughs> 출근할 때 너무 바쁘다고.
네네. 아, 네. 아, 괜찮아요.
네, 이 정도의 약간 수고스러움은 네, 좀 감수하셔야 돼요.
네.
간만에 여유로운 식사를 즐기는 배추. 그런데 식사를 마친 나방이가 슬슬 욕심을 부리는 것 같죠?
나방이가 더 먹으려고 하잖아요.
네.
이럴 때 보호자분이 정확하게 가운데 제어하셔야 돼요.
음. 네.
낮에 얘네들 둘만 있을 때 너무 배고파 하실까 봐 걱정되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낮에는 하루 줄 양을 계량해 놓은 거 중에 십 퍼센트만, 무제한 뷔페가 아니고 소량만 아이가 뭔가 사냥하듯이 머리를 쓰면서 먹을 거를 챙겨서 먹을 수 있도록.
네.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그거 일부만 아침에 먹고 나서 출근하실 때 원래 주는 양에서 이렇게 덜어서 부어놓고 나가시면 돼요.
어. 네.
나방아?
마마, 맘마.
나방? 오, 그렇지. 음. 아니, 나방이 지금 눈빛이 지금, 어, 그렇지.
밥은, <laughs> 밥은 그렇게 먹나 봐요.
바로 하죠. 그 다음에, 음.
음.
활동적인데요?
거기서 꺼내려고.
음. 천재예요. <laughs> 훨씬 지금보다 활기차고 잘 움직일 수 있는 상태네요.
먹이 퍼즐을 통해 폭식을 막고 재미도 느낄 수 있겠죠? 그런데 나방이와 배추가 생활하는 환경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는데요.
원래 애착 공간이었던 캣타워를 네, 무기력의 원인이라고 치워버리셨잖아요.
네.
오히려 그거 자체는 나방이가 더 무기력해지는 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일단은 수직 공간 캣타워도 오늘 설치를 할게요.
네. 네. 네.
나방이의 애착 공간을 없애버린 실수를 만회해야겠죠? 새로운 수직 공간 준비 완료!
긴장을 하니까 이렇게 자꾸 구석에 숨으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첫 단계만 한번 올려볼게요. 좀 거부감이 없으니까. 자, 괜찮다. 오이자. 첫 단계에서 적응해주고.
갑자기 등장한 캣타워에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줍니다.
오, 오랜만에 좋은 풍경. 네. 평소에 여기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막 잘 가끔 헛디뎌.
음. 문제는 뭐냐면 몸이 무거워졌잖아요.
네. 네.
한 번에 쉽게 올라갈 수 없어요.
음.
올라가려고 시도를 하다가 헛디디면 그 다음부터 무서워서 못 가요. 근데 아이들은 항상 무조건 이렇게 수직 공간에 올라가고 싶어하고 창밖 공간도 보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는데 그거를 계속 못하다 보니까 그게 또 스트레스로 쌓여요.
네. 네.
아, 이게 얼마만에 느껴보는 바깥 공기냥.
무기력하던 모습은 사라지고 나방이도 활력이 도는 것 같죠?
오호,
음.
잘 올라가네. 오, 아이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이고.
나방아, 미안해. 내가 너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어.
이토록 달라진 모습을 보니 미안한 마음이 몰려옵니다. 이제 남은 솔루션은 단 하나! 녀석의 사냥 욕구를 불러일으켜야겠죠?
지금 집에 있는 장난감들 한번 다 가져와 보실래요?
스크래처랑 자동 장난감이랑 쥐 인형이 있는데 그건 둘 다 반응을 안 하고요.
음. 음.
그 외에는 얘로 놀아주는데 이게 나방이가 어디에 갔더니 먼지털이를 좋아해서 제일 비슷한 거를 산 거거든요.
음.
근데 여기는 또 반응을 안 하더라고요.
일단 장난감 흥미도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종류가 너무 없어요.
네.
장난감이 이 정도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중에
아우, <laughs>
배추가 가장 먼저 오네요.
네.
근데 이렇게 되면 나방이는 오고 싶어도 못 올 것 같아요.
네.
나방이를 위해 배추는 잠시만 안녕.
잠깐 나가자.
나방이 같은 경우는 옷을 입고 있잖아요.
네.
옷을 입고 있으면 반응도가 더 떨어지고 노는 거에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네. 이렇게 해보자.
한결 홀가분해진 몸, 나방이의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아, 워밍업 좀 해볼까?
아, 뭔가 얘가 꽂히는 장난감이 있나 봐요.
그 순간?
오!
오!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
웬일이야.
지금 수염 장난감 쪽으로 쏠린 거 보이시죠?
네, 아이고.
오이구. 이거 장난감에 완전 꽂혀서 그래요.
네.
우와, 이게 얼마만인가요? 기세를 몰아 좀 더 놀아보려는데.
아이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만 포기를 모르는 미아옹철, 다시 유인해봅니다.
그렇죠. 이런 지형지물들이 있어야 잡고 싶은 욕망이 더 생겨요.
네.
움직이고, 그쵸?
사냥놀이도 스킬이 중요하다고요.
네.
그렇죠? 이렇게. 그쵸? 이런 테크닉을 가지고 또 놀아주셔야 아이가 훨씬 재밌게 놀 수 있어요.
나방이가 노는 동안 배추는 먹이 퍼즐 삼매경. 다묘 가정에서는 분리해서 놀아주는 게 필수죠.
아유,
어이쭈, 어이쭈. 아우, 배추 없이 혼자서 노니까 놀맛이 나네.
너무 잘 노는데?
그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활발한 사냥놀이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지만 단조로웠던 나방이의 생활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는데 큰 의미가 있답니다.
네.
나방이는 강제적으로 지금 계속 무기력한 생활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무기력해지니까 남은 거는 식탐밖에 없고 살찌고.
네. 네.
비만인 고양이는 결코 행복할 수 없어요.
네.
그리고 행복한 고양이는 반대로 비만하지 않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알려드린 것처럼 아이 노는 거 계속 사냥놀이 해주시고 하루 급여량 잘 지켜서 주시고 다음번에는 막 우다다 하는 모습까지 기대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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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나방아, 건강하고 행복한 묘생을 위해 오늘부터 다이어트 열심히 해보는 거야. 약속!